노후 준비는 이십에서 삼십 년이 걸리는 긴 여정입니다. 혼자 가면 지치고 포기하기가 상당히 쉽습니다. 지금 심는 나무가 노후의 그늘이 됩니다. 지금 당장 시작해야 됩니다. 시작하세요가 아니라 시작해야 됩니다. 월 십만 원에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목표 금액을 설정하고 제가 말씀드린 일곱 가지 씨앗을 심어놓고 꾸준히 농사를 지으면 기본적으로 은퇴 이후에 어느 정도 그 대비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박재훈의 연금농장, 연금농장지기 박재훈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retirement planning, 다시 말씀드려서 그 노후 준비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제가 이제 처음에 이 그 주제를 설정한 이유는 연말정산 그 시즌이 그 도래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꼭 그 말씀드리고 싶은 그 몇 가지 그 원칙들이 있기 때문에 이 채널을 마련을 했습니다. 사실상 그 노후 준비라는 것은 대박을 노리는 사냥이 아니라 잃지 않고 그 꾸준히 불리는 그 농사입니다. 쉽게 얘기를 하면 노후 준비라는 것은 그 은퇴 이후에 정기적인 그 소득이 없는 상황에서 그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는 토대를 그 마련하는 겁니다. 그래서 현 시점에서 그 은퇴 후 생활비를 그 마련하는데 어느 정도 준비는 돼 있는지, 또 노후 준비는 안전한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데요. 물론 이제 하고 있을 겁니다. 그렇지만 제가 이제 다시 한번 강조하는 의미에서 오늘 이 시간을 마련한 겁니다. 결국 이제 제가 생각할 때 그 노후 준비라는 것은 은퇴한 이후에 맛집도 가고 가끔 놀러 갈 수 있는 돈을 그 만들어 놓는 것이다. 저는 이제 이렇게 규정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그러면 어느 정도 그 돈을 만들어 놔야 그 노후 준비가 안전하냐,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살펴봐야 되는데요. 그 제가 그 각종 그 국민연금 관련된 즉 자료를 그 찾아보니까 기본적으로 현재 우리나라의 국민들이 평균적으로 은퇴 이후에 매월 받는 국민연금 수령액은 한 칠십만 원 정도로 이렇게 그 밝혀졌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소득이 전혀 없다라는 가정하에 국민연금, 이게 소득이 되겠죠, 은퇴 이후에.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맛집도 가고 가끔 놀러 갈 수 있는 수준, 그 각종 연구기관들이 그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삼백만 원, 물론 이제 편차는 있지만 평균적으로 삼백에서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가 그 조사되었습니다. 그래서 결국 이 부분을 그 조합을 해보면 현재 시점에서 노후 준비에 그 부족한 금액은 한 이백팔십만 원인데, 대체적으로 그 연구 그 기관들에 의한 그 분석 결과를 보면은 이백에서 한 이백팔십만 원 정도로 그 설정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최소한 이 이백만 원의 갭을 어떻게 이제 그 마련을 해야 될지 오늘 그, 그 방법에 대해서 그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은 은퇴자금은 그 얼마를 모아야 할까라는 이런 그 고민을 할 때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반드시 이 여섯 가지를 그 지켜봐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이제 저희들이 그 저희 회사에서는 그 은퇴 솔루션을 에이아이로 그 해결하는 그런 그 로직을 만들어 놓은 바가 있는데요. 이 로직에 들어간 가장 그 기본적인 그 기준입니다. 이 원칙이 여섯 가지인데요. 첫 번째로는 이제 목표를 정하는 거. 은퇴 이후에 내 한 달 생활비가 얼마가 되지? 몇 년 동안 생활비가 필요하지? 이런 부분들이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내가 국민연금 외에 받을 연금들이 또 있나? 물론 이제 퇴직금도 있을 거고, 물론 이제 직장인들 같은 경우 아니면은 이제 퇴직금이 없겠죠. 어쨌든 이제 퇴직연금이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이거 퇴직연금 외에 개인연금까지 합쳐서 이러한 그 공적연금, 개인연금들을 합친 게 이제 소득이 될 수 있을 거고요. 그러면은 이 생활비와 이 은퇴 이후에 그 소득의 그 차이, 이것이 이제 모자라는 돈인데요. 이 모자라는 돈이 이제 계산이 되고, 그럼 이 모자라는 돈을 채우기 위해서는 얼마만큼 그 저축을 해야 되는지, 이러한 그 필요한 그 저축통을 크기를 그 정의를 해, 정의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현재 그 가진 돈과 그 필요한 돈, 이러한 부분들을 모아서 더 모아야 될 돈들이 나오면은 이 더 모아야 될 돈들을 한 달에 그럼 얼마만큼 저축을 해야 이 금액이 달성될 수 있는지, 여기까지가 이제 그 계산이 되면 또 생각을 하면 일단 이제 은퇴 자금 준비를 위한 첫 번째 발걸음은 이제 뛰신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목표와 현재 연금 확인, 그리고 부족분 필요자산 저축계획, 이렇게 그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런 그 연금 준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덜 깨먹는 겁니다. 이 덜 깨먹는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사실상 이제 덜 깨먹는다는 얘기는 우리가 그 은퇴 이후에 생활을 위해서 마련한 돈을, 원금이죠. 이 원금이 이십오 년 동안 그 바닥나지 않게 그 매년 꺼, 그 꺼냈어야 되는데요. 제가 이제 편의상 이십오 년이라고 했는데, 이십오 년이라는 것은 그 연금을 받기 시작해서 기대 수명까지, 사망할 때까지입니다. 그래서 대체적으로 그 계산을 해보면 이십오 년에서 한 삼십 년 정도가 나오는데, 이 기간 동안에 내가 모아놓은 돈이 바닥나지 않게 그 쓸 수 있는 게 그러한 그 비결이 있어야 됩니다. 이때 이제 그 인출률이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요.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원금에서 어느 정도의 비율로 꺼내 써야 원금이 바닥나지 않겠느냐. 이 부분이 이제 그 인출률이라고 할 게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저금통에 그 백만 원이 있는데 매년 내가 인, 그 사 퍼센트의 인출률을 적용을 하면 매년 사만 원을 인출을 하게 되겠죠. 근데 이제 문제는 이 백만 원을 그 은행에 그 묻어두어도 그 이십오 년 동안 이 원금의 가치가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훼손이 된다는 겁니다.
어, 무슨 얘기냐? 백만 원 그대로 있지 뭐가 훼손되느냐, 이렇게 이제 질문할 수도 있는데요. 여러분들이 상당히 인지하지 못하는 그 변수 중에 하나가 그 바로 인플레이션, 물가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. 물가가 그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의 그 원금을 까먹는 그러한 그 역할을 하는데요. 왜 이러한 그 역할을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인플레이션은 그 기본적으로 그 배추밭의 그 벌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밭에서 그 벌레를 그 방치를 하면 나중에 그 배추를 그 수확할 때 잎이 그 배, 벌레가 다 먹었기 때문에 먹을 잎이 없게 됩니다. 이렇게 그 인플레이션은 여러분의 원금을 따박따박 그 갉아먹는 그러한 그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연금 준비금을 그 운용을 할 때는 이 물가 상승률을 능가하는 그러한 그 수익률이 그 반드시 그 필요합니다. 그래서 결국은 깨먹지 않는 연금 운용의 그 가장 기본적인 그 비밀은 복리에 있습니다. 복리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매년 이자가 원금에 그 부여가 되고 그 합한 금액에 또 그 이자가 부여가 돼서 부과가 되는 거죠. 그래서 계속적으로 그 자금이 늘어난 겁니다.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현재 이제 백만 원이 있고 수익률이 백삼십 퍼센트라고 하면은 일 년 뒤에 가치는 백삼십 원이 되겠죠. 그렇죠? 그리고 이제 백삼십 원에다가 다시 삼십 퍼센트를 그, 그 곱한 금액을, 금액이 이제 이자가 되는 거죠. 그러면 그것과 일 년 전에 그 백삼십 원을 합치면 그것이 이 년째의 그 원금이 되는 겁니다. 투자 원금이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계속 늘어나면 오 년째 되면은 그 삼백칠십일 점 이구 원이 됩니다. 그런데 이러한 그 복리가 아니라 단순히 그 매년 그 삼십 퍼센트씩만 적용되는 이제 전문 용어로 이제 달리라고 하는데, 이 금액은 오 년 뒤 원금이 이백오십 원이 됩니다. 왜냐하면 그 삼십 원씩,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씩 오 년 하면은 일 점 오 퍼센트가 되니까 일 점 오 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총이자는 백오십 원이 되고 이 백오십 원에 원금을 합치면은 이백오십 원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냥 이자를 그 적용하는 것과 복리를 적용한 것과의 차이는 무려 그 백이십 원의 그 차이가 나는 거죠. 엄청난 그 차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눈덩이로 불어나는 것이 복리 효과이기 때문에 연금 투자는 반드시 그 이러한 효과가 있어서 그 원금이 덜 깨지는 그런 그 비결이 그 될 수 있을 겁니다. 물론 이제 배추를 그 수확하는데 이러한 그 복리만 가지고는 될 수가 없겠죠. 배추를 그 수확을 하려면 씨앗을 뿌려야 됩니다. 가을에 그 기본적으로 배추를 수확하는 것은 기본적인 목적은 김장을 하기 위해서죠. 그런데 좋은 김치가 되기 위해서는 배추의 품질이 그 균일해야 됩니다. 그래야 그 김장을 담그는데 편하고 가족이 이제 한 해내 먹는데 부족함이 없습니다. 다시 말씀드려서 배추의 크기가 일정을 해야 그 내년 일 년 동안 먹을 그 배추의 양이, 김치 양이 줄어들지 않는데, 만약에 이 배추가 크기가 들쑥날쑥하면은 기본적으로 양이 그 상대적으로 줄어들겠죠. 그 이러한 부분들이 기본적으로 씨앗을 잘 선택해야 되는, 다시 말씀드려서 균일한 품질의 그 씨앗을 그 파종해야 되는 그러한 그 의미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그 균일한 품질을 가진 그 선택을 해야 되는데, 일부 이제 씨앗 같은 경우에는 그 크기만 그 강조하는 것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크기만 강조한 씨앗들을 사서 실제 파종을 해서 수확을 해보면 나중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들쑥날쑥한 그러한 그 모습을 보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균일한 그 품질을 가진 씨앗을 선택하는 것이 결국은 연금 투자에서 낮은 변동성, 다시 말씀드려서 변동성이라는 것은 주가 또는 그 투자 수익률의 움직임이 그 불규칙, 불규칙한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. 이러한 그 변동성들을 상당히 줄일 수 있다. 그리고 또 이제 그 변동성이 높아지면 자꾸 그 손이 가게 되죠. 그래서 이제 비용도 많이 들고 계속 관심을 가지게 되니까 그 여기에 따른 그 체력도 그 필요하게 됩니다. 모니터를 많이 보시면 상당히 그 피곤하죠. 아마 이런 그 원인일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, 이러한 그 변동성을 줄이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균일한 품질을 가져야 되고, 균일한 품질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그 분산 투자를 해야 됩니다. 분산 투자라는 것은 이제 나눠서 그 투자를 하는 거죠. 여러분들은 뭐 잘 아시길, 아실 겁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 분산 투자를 해야 되느냐, 어떻게 나눠서 투자를 해야 되느냐, 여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그 변수가 상관관계입니다. 상관관계라는 말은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. 다시 한번 그 시-, 말씀드리면 이 두 가지 또는 세 가지가 그 같이 그 움직이는 정도입니다. 이제 두 가지가 같이 움직이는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요. 그래서 이제 상관관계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, 높은 상관관계, 상관관계가 없다, 아니면 그 역의 상관관계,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. 높은 상관관계라는 것은 일란성 쌍둥이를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하나의 쌍둥이가 울면 다른 쌍둥이도 울게 돼 있습니다. 아마 이 부분은 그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또 다른 사례로는 우산과 장화를 들 수 있습니다. 우산은 비 올 때 필요한 거죠. 장화도 비, 비 올 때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비 올 때는 두 개가 다 잘 팔리게 됩니다. 근데 상관관계가 전혀 없다라는 것은 우산과 피자를 들 수 있습니다. 비 오는데 우산은 잘 팔리지만 피자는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? 물론 이제 그 빈대떡이라고 얘기하면 저는 뭐 할 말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역의 상관관계인데, 역의 상관관계 예로는 그 우산과 선글라스를 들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비 올 때는 우산이 잘 팔릴 것이고요. 선글라스는 안 팔리겠죠. 해가 쨍쨍할 때는 우산은 안 팔리고 선글라스는 팔릴 겁니다. 이렇게 그 역의 상관관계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러한 건 상관관계를 기준으로 할 때 가장 좋은 장사는 가장 좋은 전략이죠. 우산과 선글라스를 함께 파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 뭐 날씨에 상관없지 않습니까? 비 올 때 우산 팔면 되고 해가 쨍쨍할 땐 선글라스 팔면 됩니다. 그래서 반대로 움직인 것들을 섞어 놓으면 한쪽이 망해도 그 다른 쪽이 그 살려둡니다. 이러한 것이 그 상관관계의 핵심이고요. 분산투자의 핵심입니다. All Weather 포트폴리오 창시자인 그 레이 달리오는 분산투자라는 것은 상관관계가 거의 전혀 없는 자산들로 구성되어야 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러한 그 기반 하에 일곱 가지로 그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했습니다. 여섯 가지로 보이지만 요 국내 주식이 코덱스 이백과 타이거 이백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총 일곱 가지입니다. 주식은 칠십 퍼센트, 채권 이십 퍼센트, 그 금이 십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해놓은 이유는 기본적으로 성장성과 안정성을 그 균형 있게 그 조합한 그 포트폴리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. 상관관계로 그 풀어보면 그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는 것들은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, 그리고 코덱스 이백과 타이거고요. 실제 상관관계를 분석을 해보면 이렇게 높게 나옵니다. 일이라는 것은 뭐 거의 같이 간다라는 거고요. 영 점 구칠도 뭐 일과 같은 맥락이죠. 그렇지만 이제 상관관계가 낮거나 역의 의미 상관관계를 가진 것은 이제 결국 분산효과인데요. 이때는 에스앤피 오백과 종합채권, 에스앤피 오백과 골드 선물, 요 두 가지 그 조합을 보면은 반대로 움직여서 분산 효과가 높은 거죠. 우산과 선글라스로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구성한 이유는 그 주식은 성장을 담당하고 채권을 안정성을 담당하고 금은 인플레를 방어하기 때문입니다. 아까 말씀드렸지만 장기 투자에서 가장 핵심적인 꼭 반드시 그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인플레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이 물가를 방어하는데 금만큼 좋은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일곱 가지를 골고루 담으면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면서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노후 준비는 이십에서 삼십 년이 걸리는 긴 여정입니다. 혼자 가면 지치고 포기하기가 상당히 쉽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. 좋은 신발, 좋은 신발이라는 것은 검증된 전략을 들 수 있겠고요. 좋은 친구는 멘토와 동료를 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 연금지기 박재훈이 여러분들의 그 멘토이자 좋은 친구가 되겠습니다. 매주 시황을 체크하고 흔들릴 때 그 이웃님들을 그 잡아주는 그러한 그 농부가 되겠습니다. 지금 심는 나무가 노후의 그늘이 됩니다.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지금 당장 시작해야 됩니다. 시작하세요가 아니라 시작해야 됩니다. 월 십만 원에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목표 금액을 설정하고 제가 말씀드린 일곱 가지 씨앗을 심어놓고 꾸준히 농사를 지으면 기본적으로 은퇴 이후에 어느 정도 그 대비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여러분들의 멘토이자 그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. 저를 믿고 한번 끝까지 달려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